사십 번 한 줄 얘기하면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물리적 거리와 심리적 거리는 타인과의 관계성에 의해 조성된다.
내용 요약 일 번,
사람 간 거리는 그 관계에 대한 믿을 만한 지표이다.
이 번,
낯선 사람들과 가까이 있어야 하는 원치 않은 상황에 놓이면 시선을 피함으로써 심리적으로라도 거리를 두다.
삼 번.
즉 거리가 적절하지 않을 때는 심리적 거리를 위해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하다.
즉 거리가 적절하지 않을 때는 심리적 거리를 위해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적절하다.
음, 시선을 안 맞추는 것 같은 것들이 바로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휘 볼까요? Distance,
거리,
reliable,
믿을 수 있는,
indicator, further apart,
지표, 어, 떨어진,
어, acquaintance, romantic partner,
지인, 연인,
어, violate는
위반하다,
pack with,
채우다,
몸으로 꽉 들어찬, 채워진 그런 뜻이지.
네.
Sardine like,
꽉 들어찬,
그렇지. 이 sardine이 뭐예요? 정어리지, 정어리.
아,
어? 이 정어리 같은 이란 말은 뭐냐면, 그 생선 상자에다가 많이 담으려고 꽉꽉 채워놓잖아.
네, 네,
전철 출퇴근 시간에 사람들을 막 그냥 꽉꽉 밀어차는 거 있잖아. 그렇죠? 이게 sardine like 바로 그런 겁니다. 너무 밀접하게 꽉 들어찬 이런 거.
음,
Psychological space,
심리적,
어, reduce는 contact,
줄이다, 접촉,
closeness, 음, non-verbal channel,
가까움, 비언어적 통로,
어, compensate, 어, 보상하다, 상쇄하다, proximity,
상쇄하다, 근접성,
근접성. 근접성은 얼마나 가까운 상태에 있느냐라는 걸 얘기하는 거지. Similarity는 비슷하게, maintain, status,
비슷하게, 유지하다, 상태,
appropriate, establish, determine은 adjust는 influence, ignore, measure, decrease, conceal,
적절한, 조립하다, 결정하다, 조정하다, 영향을 끼치다, 무시하다, 측정하다, 줄이다, 숨기다,
interpret,
해석하다, 예측하다,
어, predict는 오케이. 대동사라는 것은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 나타내주기 위한 동사를 대동사라고 합니다. Strangers, 낯선 사람들은 stand further apart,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지. 뭐보다?
어, 사람들이 아는, 여기 acquaintance는 아는 사람들이 stand 서 있는 것보다 좀 더 떨어져 있다 그런 얘기죠.
네.
여기 stand 대신 쓴 동사이기 때문에 대동사라고 하고요. 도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네.
자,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됐고 또 과거분사가 나오는데, 자, recall the last time, 마지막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그랬는데 어떤 때냐면요. you부터 rode twenty stories in an elevator 끊고 packed 앞을 끊고 with total strangers you부터 그 이하 끝까지가 the last time을 꾸며주는데 last time 뒤에는 연결사 when이 생략된 거야. 관계부사인 연결사 when이 생략된 거예요. 어떤 시간을 생각해 보라고. 네가 아, 이십 층을 탔었던 그 마지막 시간. 어디에서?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엘리베이터야? 완전히 낯선 사람들로 꽉 들어찬 엘리베이터에서 이십 층까지 타고 올라갔던 그 마지막 시간을 기억해 봐라. 이런 얘기지. 자, make는 오형식 동사, make A, B라 그랬습니다. A를 B 상태가 되게 하다 그렇지요. 그 상황을 어떤 상태가 되게 해? A bit, 약간, 약간 uncomfortable, 불편하게 만든다. 이렇게 make 동사가 나올 때는 make A, B 생각을 해야 됩니다. 부대 상황은 뭘 부대 상황이라고 그래요? 왼쪽에 필기된 거 있나요, 혹시?
플러스 명사 플러스 형사 형용사.
자, with 다음에 명사가 나왔으면 그 명사를 가지고 있는 거지. 어이씨, without 그러면 뭐뭐 없이 그런 말이지.
네.
그 with란 말은 뭐가 있는 거지.
네.
그래서 with 옆에 명사가 있는데 그 명사의 상태를 그 옆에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어떠한 상태에 있는 명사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부대 상황이라고 하는 거야. 부대라는 말은 덧붙이는 거지. 동시에 어떠한 상황이 있어요? 너의 신체적 거리가 violated, 누군가에 의해서 침해되어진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황에서 이런 말입니다. 분사구문, 뭐가 분사구문이라고 그랬어요?
콤마 f가 뒤에 나오는 ing 해석은 뭐뭐 하면서.
자, focus instead on the elevator buttons 그랬어요. instead는 뭐 부사로 쓰인 거지. 대신에 어디 어디에 집중하면서, 엘리베이터 버튼에 집중하면서 그런 얘기지.
네.
사실은 낯선 사람이 아니라 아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연인 관계가 아니면 사람들을 꽉 들어찬 엘리베이터 서로 얼굴 보기 민망스럽잖아요. 그렇죠? 되게 그때 그냥 엘리베이터 버튼 같은 거 쳐다보고 있는 거지. 현웅이가 오늘 되게 피곤해 보인다.
어? 자, 사십 번에 본문 들어가 볼게요.
네.
아, distance, 거리라고 하는 것은 믿을 만한 지표다. 무엇에? 관계의, 누구와 누구 사이에, 두 사람들 사이에 관계의 지표입니다. 얼마큼 떨어져 있느냐가 두 사람 사이가 어떤 관계냐를 나타내주는 지표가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Strangers stand further apart than do acquaintance. 낯선 사람들은 좀 더 멀리 떨어져 서 있습니다. 누구보다는?
음,
아, 지인들이 서 있는 것보다는 좀 더 멀리 떨어져 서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지인들은요, 친구들보다는 좀 더 멀리 떨어져 있다 이런 얘기지. 그렇지?
네.
지인과, 물론 친, 친구도 지인 중에 속하지만 아는 사람들 중에서라도 친구들보다는 또 지인 사이가 좀 더 멀리 떨어져 있다. 그리고 친구들은 또 누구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어요? Romantic partners, 이거 연인 관계지요. 연인 관계에 있는 사람보다는 좀 더 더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거리라고 하는 것이 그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주는 믿을 만한 지표가 된다. 그런 얘기 하는 거지. 가끔 가다가 물론 이런 규칙이 위반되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규칙이 위반되어지기도 해요. 연인 사이가 아닌데 아주 밀접하게 가까이 있어야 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한테 있다면 그 마지막 그 시간을 한번 떠올려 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때? You 이하 전체가 다 time을 꾸며주는 거라 그랬습니다.
네.
너가 이십 층을 엘리베이터 속에 타고 올라갔던 때를 기억해 봐라. 근데 이 엘리베이터가 packed with total strangers, 완전히 낯선 사람들로 가득 채워진 그런 엘리베이터 속에서 이십 층을 타고 올라갔던 그 마지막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Sardine-like experiences 그랬지, 그치? Sardine-like, 정어리 같은 경험이야. 어? 너무나 사람들이 빽빽히 들어찬 그런 경험은 no doubt, 의심할 것도 없이 분명히 made the situation, 그 상황을 만들었을 것이다. A bit uncomfortable, 약간 어, 불편하게 그 상황을 만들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With your physical space violated, 아까 부대 상황이라고 그랬지요.
네.
너의 물리적 공간이 violated, 어떻게 된 상태에서, violated, 침범당한 상태에서.
You may have tried to create. May 다음에 have 피피 나오면 과거에 뭐뭐였을지 모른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만들어내려고 애를 썼을지도 몰라요. 뭐를 만들어내려고 해? 심리적 공간을. 어떻게? 눈 마주침을 피함으로써, 또 뭐 함으로써? 그 대신에 엘리베이터 버튼에 집중함으로써. By reducing closeness in one nonverbal channel eye contact. Eye contact이라고 하는 눈 맞춤이라고 하는 비언어적 채널에서 근접성, 가까움을 줄임으로써 사람이 상쇄시킬 수가 있다 이거지. 뭘 상쇄시킬 수 있어요? 원치 않는 가까움을 상쇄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우, 난 가까운 게 아니야. 이거 가까워진 거를 가까워지지 않았어 라고 상쇄시킬 수 있다 이거잖아. 근접성이라고 하는 어, 또 다른 채널에서 어, 원치 않는 가까움을 상쇄할 수 있다. 원래 compensate가 보상하다 그런 말로 쓰이잖아. 그렇죠? 어, 떨쳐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지. 자, 비슷한 경우로서요. If you are talking with someone, 만약에 당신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누구하고? Who is seated several feet away at a large table, 커다란 탁자에서 몇 피트가 떨어진 채 앉아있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당신은 뭐 할 것 같아요? 유지할 것 같아요. 끊임없는 눈 접촉을 유지할 것 같아요. 봐봐. 하필 앉을 자리가 여기하고 저기밖에 없어. 근데 좀 친한 사람이야. 그러면 어떻게 눈을 자꾸 보려고 하지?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거리감을 거리감을 눈 접촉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물리적으로야 딱 한정돼 있잖아. 그러니까 뭘로 보상하려고 그래 또? <clears throat> 눈을 접촉함으로써 거리감을 상쇄시키려고 하는 거지. 가까이 있다라고 느낌을 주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몇 피트 떨어진 곳에 앉아있는 누군가와 커다란 탁자에서 대화를 하고 있다면 너는 눈 접촉을 끊임없이 유지하려고 할 것 같다. 이거는 you might feel uncomfortable <coughs> doing.
아, 이것은 불편한 행동으로 옮기기에는 불편한 느낌일 것 같다. 눈을 계속 접촉한다는 거는. 만약에 네가 standing next to each other, 서로 옆에 서 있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봐봐. 저기 앉아 있는 사람이 난 가까워. 근데 그 사람이 마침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가까이 있으면 <coughs> 몇 피트 떨어진 채 앉아 있을 때 대화하는 것만큼 그렇게 가까이 눈을 접촉하는 것은 좀 아, 그렇게 하기에는 불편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일이다 이거야. Something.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물리적 거리, 그러니까 아, 인간 사이의 관계성을 나타내주는 지, 지표로 나타내주는 믿을 만한 그 지표인데 어, 친밀한데 멀리 떨어져 있으면 눈을 접촉함으로써 심리적 거리감을 조, 심리적으로 거리감을 좁히는 거고 어, 원치 않는 사람, 낯선 사람과 필요 이상으로 가까이 있으면 눈을 마주치지 않음, 않음으로써 심리적인 공간을 계속 만드는 거지. 그래서 거리감을 두려고 하는 거지. 하여튼 이 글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 내용을 요약하면 physical distance between people, 사람들 사이의 물리적 공간은 물리적 공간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일 번에 determined는 결정된다. 이 번 conceal은 숨기다. 삼 번 influenced 영향을 받는다. 사 번 predicted는 예측되어진다. 오 번에 측정되어진다.
일 번이요.
일 번이지. 사람들 사이의 물리적 물리적 거리, 거리는 어, 결정이 되어지는데 뭐에 의해서? Relationship status, 관계 상태지. 지인이냐, 친구냐, 연인이냐, 그런 관계가 어떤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어집니다. 그러나 when the distance is not appropriate, 그 거리가 적절한 것이 아닐 때는 사람들이 뭐 한다고? Adjust, 조정한다는 거지. 조정한다. 뭘 조정해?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조정하는 거죠. 뭐 하려고? 편안한 심리적 거리감을 수립하기 위해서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조정한다 이거죠. 시선을 딴 데 돌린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됐어요?
다 했다.
다 한 거 아니고요. 뭘 좀 더 해야 되지.
너무 많이
너무나 많이 남았어.
호치케스?
없나요?
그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두꺼운 걸로 줘봐. 그 정도면 될라? 줘봐. 아, 이십이 원 안 줬다며 내가.
네.